19강은 붓펜으로 글씨를 써보고 간단한 색연필 일러스트로 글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펜텔 캘리그래피 붓펜, 색연필, 그리고 연습장 아무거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이소 종합장과 프리즈마 색연필을 사용할 거예요. 오늘 써볼 글귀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붓펜은 일반 펜과 비슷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강한 압력을 가하면 두꺼운 선이, 약한 압력을 가하면 얇은 선이 나와서 다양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제 강좌를 1강부터 차례대로 연습을 하시고 붓펜에 익숙해지셨다면 수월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색연필로 일러스트를 간단히 그려줄 건데 특징적인 단어가 있다면 관련된 그림을 그려주면 되지만 글귀에 마땅한 그림을 찾기 어렵다면 꽃그림이 제일 무난합니다. 꽃그림은 그 자체로 시각적인 매력이 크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감정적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만일 색연필을 처음 사용하시고 오랫동안 쓰실 예정이시라면 프리즈마 색연필을 추천드립니다. 색연필 질감이 좋아서 두 가지 색을 블렌딩해서 쓰기 좋아요. 구도를 보시고 비어 보이는 곳에 균형을 맞춰서 꽃을 그려주세요. 색을 그대로 쓰는 것보다 두 가지 이상의 색을 섞었으면 더 매력적인 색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받침이 없는 글자 밑에 그리면 받침으로 보일 수가 있어서 가독성이 떨어지니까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이응 안에 하트를 그려주는 것도 좋아요. 단 글귀의 의미와 어울려야겠죠? 그리고 적당한 곳에 작가의 이름을 써주시거나 어울리는 영단어를 써주셔도 좋아요. 그럼 이렇게 예쁜 엽서로 사용해도 좋을 캘리그래피가 완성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글귀 써볼게요. 글씨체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 여러 번 연습해 보신 후에 쓰시는 것이 실패할 확률이 적어져요. 글자 끼워 넣기와 정렬법을 잘 공부하셨다면 구도 잡는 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글자를 길게 빼는 방법도 세로로 길게 내려주었다면 연속해서 똑같이 내리지 마시고 가로로 길게 빼주세요.
이런 식으로 구도를 맞춰서 잘 쓰셨다면 글귀의 특징적인 단어를 찾아서 그림을 그려주세요. 저는 달이라는 단어를 보고 달을 그려 넣기로 했어요. 그냥 노란색으로 달 모양을 간단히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일러스트를 디테일하게 그리면 작품에 깊이가 생기고 감동이 커지는 효과가 있어요. 흰색 겔리롤 펜이나 아크릴 물감으로 디테일한 표현을 마저 해줍니다. 이응의 안쪽에 하트를 넣어주면 더 아기자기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유니볼 시그노 금색 펜으로 별과 빛을 그려주면 반짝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제 마지막 글귀를 써볼게요. 구도를 맞출 때 줄마다 글자 크기를 다르게 해주면 리듬감이 생겨서 지루하지 않아요. 이번 글귀에는 말하라란 문구에 맞춰서 앵무새를 그려보려고 해요. 인터넷에 원하는 이미지를 검색해서 참고하며 그리시면 좋아요. 그 주변은 무난하게 꽃을 그려줄게요. 금색 펜으로 가운데 점을 찍어주면 반짝반짝 예뻐요. 다른 색상으로 비어 보이는 곳에 하나 더 그려주시고요. 작은 갈색 꽃을 몇 개 그려주고 금색 펜으로 점 찍어주면 완성입니다. 디테일하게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제 이 그림들을 재단해서 예쁜 엽서로 만들어 볼게요. 종이 재단기에 종이를 잘 맞춰놓고 반듯하게 재단해 줍니다. 글자와 1, 2cm 정도 공간적인 여유를 주고 재단해 주세요. 다 자르고 나면 이렇게 예쁜 엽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것들도 재단해 줄게요. 엽서로 만드니 캘리 디자인이 더 살아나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예쁜 엽서를 만들어서 모아두셔도 되고 누군가에게 선물할 때 하나씩 넣어줘도 좋아요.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19강에서 만나요.